또 이 순간이 다가왔군요. 도대체 이게 뭐야? 문서? 어디가 비어있는 거야? 아, 여기가 비어있는 거고. 뭐가 투명하고 뭐가 안 투명한 건지 모르겠다니까? 자, 하이. 이 문서에는 뭐라고 써있지? 오, 이제 약간 청년이에요. 오, 좀 젊은데? 한 40대? 40대? 니 吃饭了吗? 왜? 야, 되도 않는 중국어 하지 마. 알게 뭐야? 지금 우린 이 가느다란 깃대 위에 있고 땅으로부터 200억 나노미터 위라고? 뛰어내려. 이 정도는 안 다쳐. 야, 말이 돼? 스카이다이빙이나 마찬가지라고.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서 나갈 수도 없어. 이럴 수가. 어찌 시련을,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니 칠팔로마. 이 니 칠팔로마. 무슨 짓이야, 이거. 밀었나? 헤이, 자식 쫄았군. 어떻게 떨어졌나? 죽었나? 바닥으로 떨어졌나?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어디 갔죠? 실제로 중국어인 칠팔로마 없습니다. 있어요. 니 칠팔로마. 너 밥 먹었니? 이런 뜻이죠. 니 칠팔로마. 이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 실제로 니 칠팔로마 있습니다. 왜 이렇게 버려진 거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그렇겠지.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즘 배들은 알다시피 어디든지 GPS가 붙어있고 그거면 충분하지 뭐. 저 리버 여긴 나한테도 꽤 소중한 장소야. 그래서 나 말이지. 지금 우리 꽤나 살림이 자리 잡혔잖아. 꾸준히 저축하면 몇 년 안에는 이곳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꽤 빠듯하겠지만 창문을 통해 그녀를 볼 수 있을 거야. 창문을 통해서 본다고요? 그녀를? 매일 아침, 매일 밤, 늘 함께야. 응, 또 기분 내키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어. 아, 그녀는 다시 외롭지 않을 거야, 존. 매일 그녀를 바라볼 수 있어. 응, 그렇게 될 거야. 설마 이 등대를 그녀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잘 됐네. 농담이겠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알잖아. 열차 추돌 사고를 보는 느낌이야. 결말로 이어지는 과정에 비하면 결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지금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바로 저 두 사람이 행복하다는 거야. 다음으로 가자. 은근히 로잘린 로맨틱한 면이 있다. 잠깐만. 지금 근데 저 등대를 보고 아냐라고 불렀던 거 맞지? 그지? 그런 거 같아. 그럼 리버 씨는 설마 등대 때문에 수술받는 걸 포기한 거야? 이건 좀 많이 심한데? 우리 일을 해오면서 이것보다 더 이상한 일도 많이 봤잖아. 예, 그랬지. 아, 근데 그래도 말이야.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겠는데. 수술하면 살 수 있었다고. 이건 우리랑 관계없는 일이야. 그리고 리버 씨는 우리 고객이 아니야. 고객이 아니래. 고객이 아니라서 안 해준다. 보자. 길이 여기까지 있는데?
이거 이 토끼네 내가 할게. 마법 매직 오로라 파워 아이유 파워. 아이유 파워는 뭐야? 아이유 팔레트 말이야. 기념물 등록. 자, 이번에는 네가 해봐. 아, 난 이런 거 진짜 완전 질색인데. 글쎄, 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야, 넌 어떻게 잘하는 게 없니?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생각보다, 아, 됐다. 어때? 오빠 멋있지? 야, 나였으면 그냥 단방에 딱 알아봤다. 기념물을 등록하고. 토끼 포즈. 리버? 나 아직 사고 난 장면이 안 나왔는데. 자, 일단 여기에서 저장 한번 하고. 오토세이브가 되는구나. 오토세이브가 되네. 일단 존의 상태는 괜찮고. 토끼. 자, 그럼 가볼까? 와, 젠장. 이걸 또! 쟤 토끼 징하다 징해. 아니, 토끼를 못 잡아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조용히 하고 따라오기나 해. 도대체 이걸 어떻게 올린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영어 패스. 아무튼 이것만은 확실하군. 피아노를 옮기는 건 누가 됐던 겁나 힘들다는 거. 하나 분량을 떼울 수 있댔어. 그와 생각보다 재밌겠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참 웅장한 이야기겠어. 피아노도 다 봤고.
A4 한 박스. 아, 이것들이 어떻게 될지 알 것 같군. 토끼 잡을 건가 봐. 계속 토끼 잡고 있구나. 리버, 이 새벽에 머리카락을 자른 거야? 나나나나나 나나나. 지금 적고 있는 건 뭐야? 나나나. 토끼. 당신 자리에 놔둔 토끼 봤어? 응. 그 토끼 설명 좀 해줘. 뭐? 토끼를 설명해봐. 노란색이었어. 또 조금 뚱뚱하더라. 그리고? 그냥 종이 토끼였어. 그거 말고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상해, 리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리버? 헐. 야, 넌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데자뷰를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 그녀의 상태를 알 것 같아. 하지만 그거라고 쳐도 이건 너무 이상해. 그렇다면 그녀가? 너도 그렇게 생각해? 뭐지? 아마도. 내가 어떻게 알아? 하지만 네가 말했듯 우리 고객님은 그녀가 아니야. 우리 월급을 줄 것들이나 찾아보자. 어디 한번. 우리 월급을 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이 토끼들. 이날부터 종이로 토끼를 접기 시작했나 보다. 그치? 그리고 이건? 오렌지색 머리카락 왕창. 헉, 여길 머리 잘라버렸네. 심지어 구슬도 오렌지색이야. 내 집!
기념물을 등록하자고 빨리. 오늘은 생각보다 속도가 빠른 것 같은데? 멍청이 빨리 해야 집에 갈 수 있지. 너처럼 그렇게 느리게 느리게 해가지고 언제 우리가 집에 가겠니? 에, 뭐 그건 맞아. 보자. 됐다! 구라파덕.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네. 오, 이제 많이 젊은데? 젊어지고 있어요. 틀린 그림 찾기의 퍼즐의 신이다. 퍼즐은 내게 맡기라고. 여긴 좀 캄캄하네. 이건 여기는 원래 있던 집터인 것 같은데. 자, 위로. 언제나 퍼즐 다 맞추면 포즈 포즈 지으세요. 포즈 포즈를 지어야 되는군요. 이 호수에는 뭐가 없을까? 근데 이렇게 오늘은 경치 좋은 데 와 있으니까 데이트하는 기분도 들고 썩 야근이 나쁘지는 않네. 너 자꾸 시끄럽게 굴고 집중 안 하면 찰스랑 팀 맞춰버린다? 아, 제발 찰스는 하지 마. 아, 찰스는 남자를 좋아해서 나 좀 부담스럽다고. 여기가 집이 있던 자리네. 그치? 아직은 없는 집이지만. 아, 근데 왜 이렇게 높고 위험한 곳에 사람들이 꼬이는 걸까? 고소공포증을 입수했다. 여기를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두 가지 길이 있어. 일단 위로 올라가 보자.
여기 항상 등대에 있네요. 그때 당신이 내게 반한 게 그것 때문이야? 응. 그럼 지금은? 그건 그냥 일부였던 것 같아. 봐, 오래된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하기 좋은 때는 아니지만 이사가 나한테 꼭 진실을 말하라고 하더라. 우리 첫 만남을 그런 식으로 망친 건 정말 미안해. 첫 만남을 망쳤어요? 뭐야? 이 조잡한 가방은? 아냐가 있는 데까지 던질 수 있어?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까? 해줄래? 등대까지? 리버! 미쳤어! 거기서 당장 떨어져! 위험했다고. 방금 본 기억에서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네. 연결되어 있을까? 아마도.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난 장발이 좋은데. 자, 일단 기억을 찾다 보면 알게 되겠지. 아직도 토끼를 왜 접기 시작했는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이 가방인데. 포즈 포즈! <laughs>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네. 여긴 조금 더 어린 시절? 같은 사람은 없어, 존.
나랑 리버가 똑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아, 이 사람도 똑같은 증상을 겪었었나 봐요. 처음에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같은 방에 있을 때도 리버는 거기 없는 것 같아. 하, 내 가슴이 아프다고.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랑은 전혀 별개라고 봐. 리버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아니야. 리버는 늘 거기에 있다고. 안 그래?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나도 알아. 에이, 잠깐. 그럼 이사 당시는 왜 이리 정상이야? 응? 아, 오해는 하지 말고. 리버랑 같은 상태였잖아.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 있었어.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처럼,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으로 보이는 모습을 갖추는 건 결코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 근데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하거든. 약간 저렇게 지금 감정 표현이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에서도 사실상 살아있는 내 모든 순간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정상인처럼 연기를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하지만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도 하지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한계인지 용기인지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는 때가 언젠간 올 거야. 그때가 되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겠지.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사벨은 전부 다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의 세상과는 동떨어져 버렸어. 얘도 사실 똑같구나. 결국 마지막엔 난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이사벨은 그냥 정상인 척하고 있는 거네요. 어라? 저 여성은 만난 기억이 없는데. 왜냐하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우리라고는 관계없어. 가자. 그나저나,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은 훨씬 보기 좋아질 거야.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아니. 지금 뭐 읽어? 벌거벗은 임금님. 어릴 때 정말 좋아했어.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 지금도? 물론 좋아해. 좋아하는 이유는 좀 바뀌었지만. 난 어릴 때 애니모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님께서 당신한테 선물한 책이지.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 저 책에 빠져 있었던 게 좀 그건가? 왜 이제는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히 먼지에 쌓여 있던데. 이제 그 책에선 졸업했달까. 그런 거지 뭐. 그러니까 그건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그렇겠지. 나 이 책 살까 봐. 아동용 책을 사네요. 아까 집에 있었던 벌거벗은 임금님 그 책을 리버가 산 거구나.
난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내 것이 아니죠. 제 안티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리버! 이건 꽤 신선한걸? 리버? 여긴 누군가랑... 데이비드는 뭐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잘 모르겠구나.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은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 예, 예. 진짜로? 어느 정도는... 우와, 데이비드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얘기 더 듣고 오자. 이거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써야 되는 것 같아. 이게 맞으면 이따가 와요, 다시. 레빗. 아닌데? 뭐야 이게? 아닌데? 좋아. 내 마음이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 에이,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캔디가 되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울면 안 돼. 치. 토비아스가 매라첼이 불곰, 제이크가 호랑이, 마르코는 고릴라, 데이비드는 코브라, 캐시가 늑대. 왜? 아니, 그냥 궁금해서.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되잖아. 코브라다.